거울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거울은 좌우가 바뀌어 보입니다. 글자를 거울에 비춰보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거울 사이각에 따른 상의 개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그림과 같이 모두 4개의 상이 보일 수 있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이각을 좁혔더니 6개의 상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과 같이 사이각을 좁혔을 때 상의 개수가 늘어나고 사이각을 넓혔을 경우 상의 개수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만화경은 거울을 이용해 갖가지 색채 무늬를 볼 수 있도록 고안된 시각적인 완구입니다. 크기가 같은 길쭉한 3개의 평면 거울을 원통 속에 끼워 넣어서 만드는 것으로 스코틀랜드 출신의 물리학자가 발명하였습니다. 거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재료를 준비해주세요. 테이프가 추가로 있으면 실험이 더 편합니다. 먼저 구멍이 뚫려 있는 원통 안에 보면 동그란 아크릴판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 아크릴판의 앞뒤에 있는 얇은 비닐을 손톱을 이용해 벗겨주세요. 그리고 이번엔 길다란 지관통에 색지를 붙여줄 건데요. 지금처럼 붙이면 지관통이 보이죠? 지관통이 다 가려질 수 있도록 색지를 긴 쪽으로 붙여주세요. 테이프를 이용해도 좋고 동봉되어 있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양쪽 끝을 테이프로 꼼꼼하게 잘 붙여주면 양쪽에 뚜껑을 끼울 때 더 깔끔하게 끼울 수 있습니다. 이번엔 비닐봉투에 들어있는 비즈를 뚜껑 중에 구멍이 뚫리지 않은 뚜껑에 부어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아크릴판을 넣어 덮어주세요. 이번엔 거울에 붙어있는 비닐을 제거해주세요. 손톱으로 끝을 살살살 긁으면 얇은 비닐이 벗겨질 거예요.
자, 거울이 모두 바닥을 향하도록 두고 틈을 조금씩 벌려주세요. 그리고 테이프를 붙여서 거울을 고정해주세요. 틈을 살짝 벌리는 건 삼각형 모양으로 접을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거울이 이렇게 밖으로 보이지 않도록 안을 향하도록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삼각 기둥 모양이 되겠지요? 자, 이 거울을 이번엔 지관통 안에 쏙 집어넣어 주세요. 크기가 아주 딱 맞아서 움직이지 않게 잘 들어갈 거예요. 한쪽에는 비즈가 들어있는 뚜껑을 넣어 닫아주고 한쪽에는 구멍이 있는 뚜껑을 넣어 닫아주세요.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안이 어떻게 보이는지 볼까요? 자, 흔들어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흔들 때마다 다른 형태의 예쁜 모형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동봉되어 있는 스티커로 만화경을 예쁘게 꾸며주세요. 완성이 되었습니다.